이해됐어요? 자, 그렇게 하다 보니 이제 요렇게 하다 보니 조금 이제 긴 문장은 내가 어려워, 이 개념으로는. 그래서 이제 중급 단계로 넘어가면 동사 개념을 뭘로 바꾼다?
자타로.
자타. 자, 어떻게 구분한다?
을를 동사를 해석해서 을를 앞에다 붙여서 자연스러우면 타동사고 부자연스러우면 자동사.
그치. 그럼 이 자타는 왜 구분해?
문장 형식을 알기 위해서.
그쵸. 그럼 형식은 왜 알아야 돼?
말을 쉽게 하기 위해서.
뒤진다, 이때 뒤진다, 이때. 형식에 따라 해석이 달라.
아, 해석.
이제 곤장. 뒤지가 안 돼. 이제 곤장이야. 응? 곤장감이야. 이제 효수 된다, 진짜. 어? 효수 돼. 어, 뒤진다. <laughs> 형식을 왜 알아야 된다고?
해석을, 문장을, 아, 형식마다 해석하는 게 달라서.
형식마다. 그치. 형식마다 해석이 다르니까 알아야 된다니까.
아,
같은 동사인데 want가 3형식일 때 해석한 거하고 5형식일 때하고 다르다니까.
아,
어? 다른 거 해봤잖아.
네.
또 할까? 이제 할 때는 한 잔 맞고 해, 이제. 네, 여기에, 네, 이렇게. 알았어요? 알죠?
네.
나는 차가 가지고 있었다.
아, I had a car.
나는 차를 고치게 했다.
I had a car fixed.
그치. 그 해석 형식마다 다르잖아, 해석이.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조금씩 그 해석 방법이 다르니까 형식마다 해석 방법이 달라. 그래서 이 타동사인지 보고 3, 4, 5인지 판단하는 거야. 해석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결정을 하기 위해서. 유튜브에도 모르죠? 이제 형식 모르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. 여러분들도 메리처럼 <laughs> 뒤지는 그러면 안 되니까 형식 아시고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중급의 핵심이 3번이에요. 여기는 이제 중급이 1, 2, 3, 4는 다 알아요. 근데 5형식이 어려워서 이건 하는 거고, 여기는 이제 준동사와 관계사가 들어가요. 그리고 이제 기타 문법이 들어가는데 이제 상급 문법, 뭐 관사나 would, could, would have, should have 이런 것들이 이제 상급 문법이나 이제 가끔 메리같이 중고등학교 때 공부 많이 하는 사람들 중학교 문법을 모르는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혼나면서 또 배워야 되니까 초급 문법이나 상급 문법이 여기 들어가고, 자, 이 네 가지 과정이 거치면 바로 해석과 작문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계속 한 문장을 분석해보면서 내가 이거를 빨리 한눈에 싹 들어온다. 그러면 토익 900점이 넘는 거예요. 잠시만요.